조직 스토킹의 비극, 가해자의 유머로 묻혀서는 안 될 진실. 조직스토킹 소심한 유머의 정반대. 가해자들은 자신들이 마치 감정이입이 가능한 영웅인 듯 행동하지만 실상은 그들의 행동이 기이하고 변칙적이라는 것을 인지하지 못합니다. 피식. 일상 대화에 끼워 넣어 말하며 속삭이는 소음 속에 그들의 의도를 숨기려 해도 이들은 자기 비즈니스를 하는 공사장의 인부들처럼 결코 교묘하지 않습니다. 너 여기서 뭐해? 라고 비겁하게 외치고 달아나는 오토바이 배달부의 모습은 그들의 집착이 얼마나 비참한지를 여실히 보여줍니다. 혼잡한 거리에서 택배기사가 혹은 차 안에 앉아 비굴하게 말하는 모습은 한편의 희극이 아닐 수 없습니다. 피해자가 전혀 염두에 두지 않는 그들만의 우리는 특별한 관계야 라는 착각에 갇혀있죠. 마치 연인을 그리워하며 전봇대에 대고 수다를 떨듯 그들은 늘 피해자의 주변을 끈질기게 맴돕니다. 이 모습은 결국 그들이 피해자에게 얼마나 의존하고 있는지 보여주는 아이러니이기도 합니다. 조직 스토킹의 비극과 유머. 이들의 행동은 한마디로 주체가 없어지는 지속적이고 소름 끼치는 집착이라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피해자는 결코 그들에게 관심이 없습니다. 집착과 의존이 만나는 지점은 결코 아름답지 않으며 오히려 한편의 비극이 됩니다. 이러한 그들의 찌질한 모습은 결국 피해자의 일상 속에서 단 한 줄의 소음으로 남을 뿐 그들은 매일 같은 비극을 반복하는 변태짓에 골몰하고 있습니다. 조직 스토킹이 그저 단순한 괴롭힘이라면 좋으련만 그 속에는 뇌파 생체 실험 및 전파 무기의 위험성까지 내포되어 있습니다. 이들은 나름의 유머를 감추고 자조적인 소리로 피해자를 괴롭히며 집착하게 만들지만 결국 이러한 시스템은 피해자를 손쉽게 통제보는 더 큰 사회적 문제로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